보시다시피 의자가 없어서 이렇게.
현장 실장 이소민입니다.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인테리어 맛집입니다. 오늘은 그 저희가 공사 시작할 현장 어, 미리 답사 한번 와봤습니다. 어, 저희 사무실 실장이랑 한번 둘러보면서 어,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장에 오면 차단기가 어디 있는지 일단 먼저 찾아야 되는데 한 번씩 보면 찾을, 찾기가 되게 어렵더라고요. 아, 여기 있다.
이 사람 발 밟기가 너무 불편하거든. 신발장 하부 끼우면 되잖아. 다 뜯어야 되지.
아, 저기 소개합니다. 그 오늘 그 유튜브에 처음 나오는데, 예, 저희 실장 이소민 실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진인테리어 현장 실장 이소민입니다. <laughs> 사장님의 현장을 계속 돌아다니면서 시공 과정에 필요한 물건들을 계속 조달해주고 필요한 거 있으면 가져다 드리고 또 시공자분이 놓치고 있는 그런 체크 포인트들, 사장님의 분신이 되어가지고 체크하는 사람입니다. 인테리어의 전체적인 구조 틀을 잡는 목공에 관심이 생겨서 건축 목공 기능사 자격을 취득하면서 또 인테리어 목수 과정을 밟아서 한 팔 개월 정도 현장에서 직접 일을 했어요. 현장에서 열심히 쏟아내고 있어요. 여기서 배우는 점도 너무 많고 엄청난 폭으로 성장하고 있는 게 느껴지고 지금 행복합니다. <laughs> 행복한 저희입니다. 근데 이거 만약에 실링으로 들어가도 이거 폭은 달라져요?
어, 폭 다르다. 이거보다 얇아. 좋은 질문인데 바닥이 마루인데 이 타일과 이게 일면이 나와줘야 되거든. 휘끼를 넣을 수도 있고 안 넣을 수도 있는데 삼면동에 나는 그 여기가 장판이면 휘끼가 들어가야 되겠지만 마루 갈 때는 얘랑 얘랑 일면씩 해서 웬만하면은 휘끼 안 넣거든. 그럼 밑에 레일 철판만 딱 깔리게 되면 훨씬 깔끔해. 최대한 눌러주지. 이거 나중에 다 벗겨내면은 시멘트가 나오잖아. 거기서 최대한 눌러줘야 돼. 왜냐면 타일이 얘보다 두껍거든. 경사가 져요. 이렇게 무조건. 이렇게 마루를 최대한 올려, 올려줄 만큼 올려주겠지만 그래도 마루 본드로 해서 그게 우리 목공하듯이 수평 못 잡거든. 경사를 최대한 덜 짓게 하려면 이거를 최대한 눌러서 납작하게 해주는 게 기술이다. 아, 정말 덥습니다. 며칠 동안 시원했는데 오늘 갑자기 또 삼십칠 도까지, 육 도까지 올라가네요.
행복한 저희입니다.
원래 문틀을 안 바꾸려고 했는데 문틀 바꿔야 돼. 왜냐하면 이사 나가고 보니 이래. 문틀이 여기 보면 이렇게 벌어지는데, 어, 이거는 문틀 조립할 때 원래 여기서 못을 딱 치거든. 어? 못을 쳐갖고 나중에 이게 빠질 수 있는데, 근데 뒤에 폼이든 아니면 뭐 구삼이라 해서 어, 나무로 잘 구워놨다면 이게 이렇게 벌어지지가 않는데, 틀림없이 아예 텅텅 비어 있기 때문에 뭐 약한 충격에도 못이 잡아주는 힘이 강하진 않거든. 그래서 이렇게 벌어지지 않나. 자, 이게 벌어지면 딴 건 나중에 안 벌어질까? 벌어질 수 있기 때문에 어, 다 바꾸자고 내가 일단.
말해놓은 상태고, 문짝은 당연히 바뀌는 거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해서 디귿자로 이렇게 아일랜드 나왔을 때 우리가 여기서 보면은 답답하겠죠, 이 가벽 때문에. 어, 제 생각에는 이 가벽은 가벽이거든요. 무조건 잘라내고, 그러면 여기서 아일랜드가 빠져나오는 게 거실에서 봤을 때 다 보이게. 지금 냉장고장이 없기 때문에 이 가벽이 있어야 될 이유는 없거든요. 그리고 상부장은 아일랜드 끝까지 오는 것보다 아일랜드 시작점까지만, 그게 더 확실히 예쁘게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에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가는데 일단 층고가 나올지 안 나올지가 제일 중요하죠. 그럼 이런 걸 한 개 뜯어보고 재보면 제일 나은데, 보시다시피 의자가 없어서 이렇게 왜? <laughs> 근데 이거 없애기로 했기 때문에 아무 상관없습니다. 원래 사다리 있으면 얘나 아니면은 매입등 한 개 빼고 자를 넣어보면 이제 높이가 나오는데, 어, 저희는 엘지만 취급하는데 엘지 같은 경우에 십팔 센티미터 예, 최하 그 정도 나와야 돼요. 그냥 발코니에서 이제 재어봐서 알아보는 방법이 있는데, 그런데 보면 위에가 콘크리트가 있죠. 아, 그러면 얘를 뜯었을 때 이 높이랑 같다는 거지. 왜냐? 자, 아파트 공사에서 어, 위에 슬라브를 칠 때 일자로 똑바로 해야 돈이 적게 나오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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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비용이 많이 들어서 그래 치는 아파트 아무거나 아무 데도 없거든. 그럼 얘를 뜯었을 때 얘하고 높이가 똑같기 때문에 여기 문틀까지 딱 쟀을 때 삼십사 센티미터에서 요거 빼면 되지. 이십삼 센티미터 빼면 얼마지? 십일 센티미터. 그러면 단내림 해야 되지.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엘지 같은 경우에는 십팔 센티미터가 필요한데 안 나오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미리 견적 볼 때 저희는 다 예상하고 단내림 견적을 넣어드렸거든요. 어, 어떨 때 보면 이제 스프링클러 있으면 높이가 나온다는데 스프링클러 있는데도 높이가 안 나오는 경우 제가 봤어요. 한 십육 센티미터 이렇게밖에 안 나오는. 그래서 이런 확인은 꼭 필요할 것 같습니다. 십칠은 너무 max 하지. 에어컨 사장님 말로는 십팔 센티미터 나와야 되는데 내가 십칠 센티미터 나온다 하잖아. 일단 한번 해볼게요. 어, 그런 그거지. 그래서 원래는 십팔 센티미터 이상 나오면 좋. 여기 같은 경우에 자, 석고 한 장 대놨네. 여기 석고 한 장이 있고 없고에 따라서 결로가 진짜 천지차일 수가 있다니까. 왜냐면 사람들은 보통 생각할 때 여기는 내부라고 생각해. 맞잖아, 내부. 그래서 결로 안 찰 수 있는 확률이 높은데, 문제는 뭐냐면 이거 여기가 외부잖아요. 여기가 외부인데 이까지 결로 타고 올 수가 있다. 이거하고 상관없이 얘가 한기가 이만큼 묻어 나올 수 있거든. 이런 거 같은 경우에 큰 단열 없이 석고 한 장만 쳐도 단열이 되어서 결로가 안 찰 수가 있는데, 근데 우리는 이왕 이 벽을 뜯어서 할 것 같으면 샤시가 한 요만큼만 살아도 되니까 요까지 목공으로 아, 당겨내. 그러면 안에 공기층을 만들면 백 퍼센트 결로는 안 차니까 요까지 당겨내는 걸로 중요하다.
자, 이 방 같은 경우에 샤시도 한 일 년 했고, 블라인드도 한 육 개월 했고, 목수 한 육 년 했고, 진짜 어릴 때부터 제가 노가다 현장에 많이 다녀봤는데 이런 샤시 처음 봤습니다. 와, 제가 더 배워야 될 것 같습니다. 아직 한참 부족하다는 걸 이 현장에서 느끼는데, 자, 자, 여기가 베란다가 있는데 베란다 보면은 문이 이렇게 되어 있다고 지금. 자, 안에서 보면 이게 픽스창이라는 건데 픽스창을 고정하기 위해서 이 프레임이 필요한 거지. 자, 창문이 끝에서 끝까지 와버리면, 어? 이걸 못 세워. 맞잖아. 문이 움직이는데 이걸 못 세운다고. 그래서 창호를 반 나눴다고. 내가 내 생각에 창호를 반 나눴는데 이게 여기에 프레임에 물려가 있다고. 자, 그래서 여기는 크게 문제가 없어요. 보면 여기는 창문 한 개인데 이거를 열었을 때, 이거를 열었을 때 요만큼의 창문이 되지. 그러니까 창이 작아지지. 요렇게. 어, 자, 요거 머리 잘 쓰는, 요거까지는 문제 없어. 요거까지는 문제가 없는데 뭐냐? 문제는, 자, 우리가 창문을 빼놨는데 여기 창문 두 개가 있으니까 이게 열었을 때 머리가 안 들어가. 팔도 안 들어가고, 팔도 안 들어가. 그러니까 이게 문이 이렇게 열려 있었는데 이 문을 비울까 싶어 내가 전에 왔을 때 닫고 가려고 했는데 팔이 안 자래. 그 여기 발코니는 아예 사용할 수 없는 공간이지. 그래서 이게, 어, 손님이 어떻게 해야 되겠노? 시스템, 어, 그대로 두고 저는 시스템 문을 이렇게 열, 여는 걸로 해서, 어, 그럼 이 닫을 수는 있잖아. 쓸 때 이렇게 문 여는 게 어떻게 나오라고 샤시 사장님인데 오늘 아침에 와서 물어보니까 그러지 말고 이 창문 빼버리죠. 아, 그 생각을 내가 왜 못했는지 모르겠어. 자, 왜냐하면 우리가 확장을 하게 되면, 자, 확장방에는 이중창, 일중, 이중창. 여기가 창호가 없으면 문제되지만 창호 있잖아, 지금. 그럼 요 단창만 해도 되거든. 그 빼면은 시원해졌잖아. 혹시나 모르니까 이 창문은 챙겨 놓는 걸로. 야, 참 이 현장에서 이런 샤시도 있구나. 혹시라도 겨울에, 어, 얘는 괜찮겠지만 이 픽스창이 제가 볼 때 좀 약하기 때문에 일로 바람이 들어가고 좀 춥다 싶으면 다시 창문 꼽아야지, 겨울에는. 이렇게 벌릴 필요 없이 놔두면. 이 확장할 때 보면 이게 기존에 샤시 있던 자리인데 확장하면서 이면을 좀 처리해주면 좋은데 다들 이래는 우리가 현장 가보면 이런 거 많잖아. 아, 진짜 이거 우리는 견적 안 들어간 건데 이게 우리가 도대체 어떻게 해줘야 되노? 뭐 좋기는 여기서부터 저까지 석고를 한 장 다 쳐버리면 완벽하게 깨-, 깨끗해지겠지만 저희도 이, 남아야 되니까, 아, 그렇게 해줄 수는 없고. 그렇지. 그래서 여기에 퍼티로 이제, 아, 최대한 깔끔하게 이거보다 훨씬 낫게 뭐 현장마다 거의 서비스가 들어가고 있다는 점. 손님들 몰라요. 왜냐, 우리 말도 안 하니까. 말해 말겠네. 다 그렇잖아. 심한 데는 여기서부터 뒤까지 다 그래. 지금 여기도 보면 엉망인데 뭐, 이거 봐.
야, 이 봐.
여기도 퍼티 한 통 들어가겠네.
그러니까 이거 웃잖아 말이지, 이거. 이거 보세요. 이렇게 공사할 때 조금, 조금만 전자가 신경 써서 공사해 놓으면 뒤에 공사하는 사람도 수고하는데, 이렇게 그냥 막 해버리면, 아, 뒤에 한 사람이 참 애먹지. 애먹. 예전 집에 보면 이게 한옥 느낌 나게, 뭐 요새도 뭐 한옥 느낌 나게 많이 하지만 대부분 근데 젊으신 분들은 이걸 싫어해서 철거를 요구하시거든요. 이렇게 여기는 유리 교환까지 하기로 했단 말이에요. 이 유리가 삼 밀리미터고 우리 유리가 오 밀리미터를 바꾸게 되면 얘가 지금 일 면인데 얘가 튀어나오겠죠. 이렇게 일단 저희는 어떻게 할 거냐면 이걸 다 뜯어낼 겁니다. 그냥 다 뜯어내고 얘도 뜯어내고 유리를 넣고 난 뒤에 얘가 지금 십이 밀리미터로 붙어 있는데 구 밀리미터 엠디로 붙이면 얘랑 일면 되겠죠. 그렇게 해서 유리를 교체할 방법. 근데 요게 교체하기 상당히 힘듭니다. 요게. 요게 요즘 거랑 안 맞더라고. 그러면 목수가 어, 끌이나 뭐 기타 등등 루타 어, 작업에서 구멍을 약간 더 크게 뚫는 작업을 해야 되는데 요 네 개 하는 시간이 꽤 걸리거든요. 요거는 진짜 서비스하기가 너무 힘들더라고. 이런 거 다 서비스 해주는데 우리만 준비 안 하고 찍는 사람 없지. 방금 일하다가 지금 머리 복잡해 죽겠는데 목 다 있는데. 현관 타일이 발판 시공하는데 지금 발판이 너무 작았고 이 사람 발 밟기가 너무 불편하거든. 신발장 하부 띄우면 되잖아. 다 뜯어야 되지. 중문은 삼면동으로 들어가는데 프레임이 굵기 때문에 슬림형으로 그냥. 몰딩은 전체 다 철거해서 슬림으로 들어간다. 여기는 바닥만 철거. 타일 바닥만 철거해서 방수하고 다 뜯어야지 당연히. 당연히 다 뜯, 무조건 요만큼 뜯, 뜯으리. 아니면 여기까지라도 삼십 센티미터 정도는 무조건 이상 뜯어야 돼. 그래야 방수를 맞지. 벽체 목공 다 무조건 철거. 다 싱크 타일은 덧방 공사할 건데 팔백 갑으로. 여기 평천장이잖아. 그럼 여기 같은 경우에는 얘만 뜯으라고. 얘하고 날개만 뜯어. 오케이?
이번 현장 같은 경우는 저희 사무실이랑 좀 많이 멀리 떨어진 곳이라서 지금 현장처럼 로테이션으로 왔다 갔다 거릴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현장에 계속 상주하면서 사장님이 매일매일 오시는 동안 제가 그 자리를 지킬 거거든요. 현장을 조금 더 엄청 신경을 많이 쓰면서 봤어요. 또 젊은 부부셔가지고 원하시는 취향이나 이런 것들을 최대한 담아내실 수 있게 현장에서도 많이 고민하고 소통할 예정이고 아, 재밌었어요. 그래서 더 현장 답사가 설렜습니다. 무궁무진한 날것의 비포 담아왔습니다. 그래, 이번에 샘플 고르는 거 이렇게 같이 보니까 벽지나 마루 또 우드톤 이렇게 들어가시는 걸 보면서 베이지 톤이나 회기도는 요 둘 중에서 취향이 많이 갈리거든요. 따뜻한 톤으로 가셨기 때문에 기대가 됩니다.
오늘 현장 답사를 한번 와봤는데 아, 날이 더워서 일단 사무실 가서 다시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끝! <laughs>